평행이동하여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와 일치하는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랬습니다. x, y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x 플러스 m, y 플러스 n이 됩니다. 자, 그러면 x, y는 어떤 식을 동반해서 자취의 방정식, 지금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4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럴 때 평행 이동하여 나온 식은요, 어떻게 표현돼야 되냐면은 x 대신 x 빼기 m을 y 대신 y 빼기 n을 대입해서 정리하면 된다는 얘기죠. 자, 이게 학습 내용에서 배웠던 겁니다. 결국 반지름은 변함이 없고 중심의 이동만 있으면 되겠죠. 중심이 0,0에서 m, n으로 바뀐 거고요. 반지름의 변화는 없습니다. 이것이 평행 이동한 거죠. 평행 이동할 때에는 그 도형이 더 커지거나 줄어들거나 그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골격 얘를 만들 수 있는 것을 찾아보라는 얘기죠. 그럼 반지름이 이것은 루트 2니까 안 되고요. 이것도 반지름이 루트 2니까 안 되고요. 자, 이것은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식을 변형시키면 x-3의 전체 제곱 플러스 2 빼기 y의 제곱과 y 빼기 2의 제곱은 같은 거니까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러면 이것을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2만큼 평행 이동한 어떠한 식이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 원이 되고요. 얘는 평행 이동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 반지름이 똑같네요. 그죠? 자, 이것은 어떨까요? 공부한다 생각하고 보시면 이 플러스 1에 주목하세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자, 완전 제곱식 됩니다. Y제곱 플러스 4y, 그럼 플러스 4가 필요하고 오른쪽에도 플러스 4가 필요하겠죠? 그럼 완전 제곱식 x 플러스 2의 전체 제곱은 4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이것도 중심이 1, 마이너스 2고 반지름은 2인 그러한 원이 됩니다. 반지름의 변화는 없고요. 중심의 이동만 있죠. 자, 평행이동한 거 맞습니다. 5번 볼까요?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 완전 제곱식 되죠. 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가 필요하네요. 자, 그럼 오른쪽에도 플러스 9를 만들어야겠습니다. 그러면 x 플러스 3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9다가 나오니까 반지름이 3인 원이 나오네요. 평행이동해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정답은 2번과 3번입니다.